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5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4절에서 7절까지 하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하나의 그림으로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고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뻗어나온 가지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단단히 붙어 있을 때 비로소 이 가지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만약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떨어진다면 그 가지는 생명력을 다 잃어버리고 바짝 말라서 그저 사람들이 주워다가 불을 피우기 위해 땔감이 될 뿐인 것입니다. 가지의 생명력은 포도나무에 달려 있습니다. 가지가 아무리 홀로 애를 쓴다고 해도 나무와 뿌리의 도움 없이는 스스로 영양을 공급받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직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비유의 말씀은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무엇인지를 설명해 줍니다. 참된 인생이란 이 세상에 홀로 보내져서 모든 것을 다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그런 고아 같은 인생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는 가지의 삶인 것입니다. 따라서 포도나무는 그 가지가 길던 짧던 상관없이 언제나 열매 맺기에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나무는 가지의 질이나 상태를 따지지 않습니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면 그것이 어떤 가지든 상관없이 수분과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가지가 할 일은 단 하나뿐입니다. 어떤 상황이든 반드시 포도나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거센 바람이 분다고 해서 의지를 잃어버리고 그 마음의 소망이 꺾여버린다면 나무로부터 아무리 많은 영양을 공급받는다고 해도 그 끊어진 관계로 인해서 나무가 주는 생명력을 가지는 얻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생명력이 어디로부터 주어지는 것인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할 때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또한 아버지의 품을 떠난 어리석은 아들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홀로 살아가는 저주받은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그럼 그들과 우리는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마다 풍성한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품고 있는 자마다 무엇이든 원하여 주님께 구한다면 다 이를 이룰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인하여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닌 그리스도의 권세로부터 주어지는 삶의 체험과 기적을 풍성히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데 때마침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이 둘을 바라봅니다. 그는 평소처럼 먹을 양식이나 혹은 몇 푼의 돈을 얻을 심산으로 구걸을 시작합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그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거리는 이번에도 약간의 양식이나 얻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몇 푼의 돈이나 조금의 양식을 내어준다고 한들 그의 운명은 조금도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조금 더 열심을 내어서 구걸한다고 해서 내일 그의 인생이 변화를 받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는 내일도 그 다음 날에도 여전히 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 앉은뱅이에게 그저 약간의 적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과 운명을 완전히 바꾸어주기로 결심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찾아와 평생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 잡는 어부로 살아갈 그 운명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이 앉은뱅이를 조금도 도와줄 수 없었습니다. 베드로는 풍성한 물질을 가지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평생 걷지 못한 이 병자를 고칠 수 있는 의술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한 가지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앉은뱅이를 바라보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를 의지합니다. 그리고는 그 이름을 통하여서 이 앉은뱅이의 운명이 변화될 것을 선포한 것입니다. 비록 베드로가 자신의 입술로 선포한 말이었지만 이 선포의 힘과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타나는 기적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베드로가 선포한 그대로 이 앉은뱅이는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발과 발목에 힘을 얻어 걷고 뛰며 자신을 치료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한 것입니다. 이 거리는 베드로를 통해 자신은 고와 같이 버림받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선포는 기이하고 신비로운 일을 행하는 마술과 같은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구원의 복음을 선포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 자신이 홀로 버려진 인생이 아니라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인생인 것을 반드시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듯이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모셔드리는 자마다 모두가 그 마음의 소원을 응답받고 문제 해결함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놀라운 힘과 권세를 주님께로부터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리 자신의 자화상은 내 마음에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는 그런 그림이 아니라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려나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우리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 인생인지를 온전히 알 수 없습니다. 이런 공허함으로 인해 세상 사람들은 참으로 여러 방법을 동원해 자신이 누구이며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 운명인 것을 알려고 하지만 이런 모든 시도가 다 무의미한 일일 뿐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참된 구세주로 모셔드리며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 자만이 자신을 향한 참다운 자화상을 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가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운명인 것을 단단히 믿고 그 믿음 위에서 참된 자화상을 그려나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내가 누구이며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인생인가? 그 깊은 철학적 질문의 해답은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에서 찾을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는 철학도 아니요 지식도 아닙니다. 우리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었으며 내게 생명 주신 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믿음으로 인한 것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이 믿음을 통하여 내가 누구인지 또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야 하는 운명인지를 바로 깨닫고 그 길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여 그 귀한 은혜의 열매를 풍성히 맛보는 복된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